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1년 전 이곳에서 취임식이 열렸는데 하고 있습니다.
네.
생방송으로도 인천 시민들과 함께 하고 있는 자리. 기호일보 부국장이죠. 한동식 기자님 나와 있습니다.
이곳 상상 플랫폼 앞 부두에서 제가 취임식을 한 내일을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
첫 번째로 이야기해 볼 주제는 바로 발전하는 인천입니다.
가장 중요한 부분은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설정, 정말 혼신의 노력을 다 해왔습니다. 물론 일을 하다 보면 현안들을 푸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않습니까? GTX B 노선이 지금 올 말이나 내년 상반기 안으로 착공이 됩니다. 최초의 그런 돔 야구장입니다. 그리고 도시철도 1호선 검단까지 연장하는 것. 또 이 공항철도가 9호선하고 연결되는 부분.
해결이 돼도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질 것 같아요. 네.
네, 맞습니다.
앞으로 이제 함께 이 경인고속도로, 인천대로죠. 이 경인고속.
지금 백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1단계는 이제 착공이 됐고 2단계 부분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시민들을 위한
그래서라도 지상에 있을 건 지상에 있고 지하로 들어갈 건 또 지하로 들어갈.
하나 이렇게 생기게 되는 셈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유의미한
개관이죠 아마 이제 오픈을 합니다. 그리고 또